삼성 SDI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월 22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삼성 SDI를 비싸게 팔고 싶은데 언제 팔아야 비싼가입니다. 그리고 하나를 곁들일 겁니다. 기관이요. 삼성 SDI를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치는 데서 매수를 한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 치는 데서 매수를 또 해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치는 데서 매도했던 사람이 여기 동그라미 치는 데서 매수하면서 구독자분들한테 뭐라 얘기했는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공부할 주제를 뭐 급등한 날 설명드려도 되긴 한데, 오늘 제가 삼성 SDI 이런 이유 때문에 더 들고 갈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 신뢰성이 낮죠. 그렇게 이론을 맞출 수 있으려면 올라가기 전에 이론을 얘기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너무 옛날에 유상증자 때문에 매수했을 때 말고 최근에 1파장 나오고 2파장 준비할 때부터 여기서부터 제가 어떤 식으로 촬영했나 제 소개도 할 겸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을 다 봐야 되는 이유를 옛날 영상으로 잠시 전달을 해드리려고요. 저는 삼성 SDI를 구독자분들과 매매하기 때문에 사고 파는 자리들이 기록이 남아있어요. 영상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난 9월 16일 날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다음 주가 전망을 알려드린다면서 뭐라고 방송했는지 보여드릴 건데 구독자분들과 매수했다고 하죠. 잠깐 한번 들어보세요. 최근에 지지라인 나오는 곳 있죠. 우리 간혹 1파장이 나오고 조정할 때 지지라인이 지난번 저점보다 높은 곳에서 형성이 되면은 주가 상승이 좀 더 빨라지던데, 이런 이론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뭐라 그러죠? 앞에서 올라간 거를 1파장이라 그러고 뒤에서 올라가는 거를 2파장이라 부르잖아요. 여러분들이 삼성 SDI 최근에 조정 나오고 지지라인 잡을 때 2파장 나올 거라면서 가지고 있다면, 홀딩을 안 갖고 있었다면 이번 기회에 신규 매수를 했다면 정말 좋은 자리에서 지금 가지고 계신 건데, 만약에 한 주라도 더 사볼까 고민하고 계셨다면 이번에 한번 저를 믿고 매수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리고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있죠. 9월 16일로부터 맨날 올라간 건 아니고요. 한번 10월 30일 날 요 파란색 선에서 익절에 대해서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11월 4일 날 매도하자고 문자가 나갔어요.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면 잘라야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시간이 또 지납니다. 주가가 떨어진다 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는지 1월 13일 날 내용을 들려드려야 오늘 내용을 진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9일 전이죠. D-9일 1월 13일 날 제가 8일 전에 뭐라 방송했길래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을까요? 한번 틀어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61선 저항을 받고 주춤할 수는 있는데 61선이 상승 각도이기 때문에 돌파하고 빨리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단기 저항을 받아야 되는 구간은 파란색 선 부분인데 공교롭게도 지금날 오늘날 파란색 선, 세력우표선이 전고점 부근인 35만 원대에 위치해 있어요. 한번 35만 5천 원을 여러분들 메모장에 적어두시겠어요? 전고점이라서가 아니고 전고점 부근에 공교롭게도 파란색 선이 있어서 세력들이 운전을 할 때 전고점이 35만 원 부근에서 주가를 떨어뜨렸다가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지금 분위기 좋으니까 올라간다 그러면 미친 거죠. 근거가 없잖아요. 그래서 근거는 완성시켜야 됩니다. 35만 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으나 이런 가격에서 전고 물량을 소화하는지 기관의 매동이 중요하다. 기관이 갑자기 35만 원 찍었을 때 막 다 팔아! 그럼 많이 떨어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한 거니까 우리가 35만 원에 팔지 말지를 잠깐 고비의 가격으로 두고 공부를 일단 35만 원까지 해봅시다. 35만 원 부근에서 제가 홀딩하거나 더 사자고 갑자기 미친 소리를 할 수도 있죠. 35만 원에서 문제 하나 낼게요. 기관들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매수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더 올라간다는 뜻일까요? 아닐까요? 기관이 주포인데 35만 원에서 기관이 사면 더 올라간다는 거겠죠. 그래서 기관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한동안 공부해 볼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과거 내용을 들어볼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두시고, 과거에 삼성 SDI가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기관이 팔아서 떨어진다 그랬던 사람이에요. 올라가기 전에 기관이 사서라 그랬고요. 여기서도 기관 때문에 올라간다 그랬어요. 그리고 오늘 그 대망의 전고점 물량을 딱 소화를 했나요? 안 했나요? 오늘 그 가격을 터치했거든요. 매매 동향 한번 봅시다. 삼성 SDI를 최근에 기관이 매수해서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할 수 있나요? 없나요? 주가가 올라가는 추세에 누가 매수를 제일 많이 했죠? 기관이 매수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기관은 주포예요. 심지어 오늘 기관이 매수를 많이 하면 홀딩이라 그랬어요? 익절이라 그랬어요? 홀딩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삼성 SDI를 잘 사고 잘 팔고 잘 사고 잘 팔고 잘 사고 지금 홀딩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기관이 매수를 많이 해주면 미친 소리 한다 그랬죠. 더 올라갈 거니까. 근데 더 사자고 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이미 너무 잘 사놔가지고, 근데 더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이 되시나요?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이유를 설명드렸고 변수가 생기는지를 보자 했는데 오늘 변수가 홀딩으로 나왔잖아요. 이렇게 살지 팔지를 결정짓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를 수급 매매법이라고 해요. 제가 여러분들 삼성 SDI 느낌 좋잖아, 왜 그래, 더 올라갈 거야 라고 하면 미친 사람이에요. 그건 진짜 미친 사람이라서 그거를 따라가면 안 되고 올라가기 전부터도 옛날에 그래 왔으니까 여기서도 기관이 사니까 올라갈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해야 이게 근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수급 매매에 대한 근거는 수급 보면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문제 하나 낼게요. 삼성 SDI를 제가 매수하자고 할 때 목적이 있어요. 구독자분들과 비싸게 팔려고 공부하는 채널이라서 구독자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구독하시면 제가 삼성 SDI 기관이 매도를 해서 비싸단 느낌이 들 때 팔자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기관이 훗날에 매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삼성 SDI는 단기적으로 주가가 떨어지게 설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그런지는 기관이 매도할 때 제가 영상에서 기관이 이렇게 파니까 같이 팝시다 하고 영상을 찍어 볼 테니까 구독하셔서 보러 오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래서 구독하신 건데 여러분들도 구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는 거를 장중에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심지어 단타 세력이 많이 있는지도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오늘 목표 주가를 수정해 드리며 그 가격까지 스윙도 해볼 수 있거든요. 심지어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영상뿐만 아니라 문자도 보내드려서 구독자분들과는 같이 대응이라고 하죠. 매도는 대응이 완성이에요. 그래서 매도 대응할 때에는 제가 팔 거면 혼자 팔면 안 되겠죠. 구독자분들과 팔고 있고요. 제가 팔 때 구독자분이시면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무료니까 오늘부터 구독하신 분들도 이거 한번 참고해 보세요. 제가 휴대폰 번호를 그래서 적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면 제가 문자는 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 번호가 없으면 문자를 보낼 수가 없어서 제 연락처가 여기 적혀 있는 거고 제 번호는 010-4451-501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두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으셔야 제가 매도할 때 단체 문자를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으신 그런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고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매도를 좀 잘하는지 못하는지 지금부터 보시는 분들은 과거에 우리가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그거를 못 겪어봤잖아요. 그래서 간접 경험을 좀 시켜드리려고요. 이 지표에 대해서 강의를 잠깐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1차 목표 주가는 찍었는데 2차 목표 주가를 하나 알려드릴 거고 2차 목표 주가까지는 매일 기관의 매도를 경계는 하되 21선이 빨리 올라면서 주가가 조정이 나와도 21선 크로스가 나오면서 계단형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2차 목표 주가는 조정이 생겨도 찍을 수 있는 가격에 대해서 논해볼 겁니다. 잠깐 예시 보고 오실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자, 그리고 우리 선 좀 긋고 매매합시다. 삼성 SDI는 이제 조정해도 전고점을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주가가 바로 올라가든 조정하고 올라가든 찍으려고 하는 가격에 대해서는 계산을 미리 할 수 있어요. 어떻게 계산하냐면 제가 이 세력 우표선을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이 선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되는데, 앞으로 삼성 SDI 파란 선이 49만 9천원까지 올라갈 거예요. 50만원 아슬아슬하게 안 되는데 이 가격에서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면 제가 딱 한 가격 집어가지고 매도 대응하자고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오늘 기관이 매수를 많이 하긴 했지만 삼성 SDI는 키움증권이 매수를 많이 하잖아요. 그 횡보 조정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정을 좀 할 거다라고 한다고 이 사람이 미쳤나, 철천지 원수다, 나 오늘 샀는데 안 올라간다고 하시면 안 돼요. 개인들이 많이 사게 되면은, 물론 종목별 투자자로서는 개인의 매수가 많지 않은데 제가 말한 건 증권사별이거든요. 그래서 증권사별로 특징이 있다 보니까 조정이 나오고 올라간다면, 또는 바로 올라가도 49만 9천원에 기관의 매동을 보면서 또 팔지 말지 결정을 지어볼 겁니다. 다만 매일 방송 보러 오세요. 변수는 언제 어떻게 등장할지 몰라요. 리튬 가격이 많이 올라갔고 전고체에 대한 중요성과 그리고 로봇 테마에 대한 중요성, 이런 것들 이미 2차전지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 모르는 사람 없는데 오늘은 별도로 뉴스가 나와서 이슈를 받아 거래대금이 커진 거지 옛날부터 이런 내용은 다들 알고 있었어요. 심지어 삼성 SDI는 지금 주력이 ESS예요. 지금 배터리 만드는 거에 수요가 앞으로 3년까지의 그 이제 매출이 계획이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테마성 수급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주의사항들 좀 드려봤습니다. 저희는 내일 방송에서 기관 수급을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더 얘기를 해봅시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